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도요타 수프라 GR 차량입니다. 2020년 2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약 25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Cruise control, paddle shift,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25,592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